바이스톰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과 일본인, 중국인 등을 비교적 쉽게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풍기는 분위기와 행동 관습, 그리고 미묘하게 다른 얼굴 형태를 구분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아시아 이외의 지역 사람들에게 한중일을 구분하라고 한다면 상황이 달라지는 것이, 우리도 백인을 보면 어느 나라 사람인지 구분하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들 역시 아시아인을 보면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일본인인지 명확히 구분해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해외 나갈 때마다 제가 니하오라는 인사를 받는 것은 그 어떤 면에서도 저의 문제가 아닌 오직 그들의 판단력의 문제라 굳게 믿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중국인과 일본인의 차이는 몰라도 외국인들이 한국인들만큼은 명확히 구분해낼 수 있는 외모적 특징이 생겼다고 하니 그것은 바로 스타일입니다. 한국인들은 중국과 일본인들에 비해 비교적 세련된 분위기를 풍기며 최신 트렌드에 부합하는 스타일을 연출하고 다니기에 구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명확히 구분되는 것은 바로 헤어스타일이라는데요. 지금 한국식 헤어스타일은 한국인을 구분해내는 수준을 넘어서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트렌디하다는 칭송을 받으며 폭풍과도 같은 엄청난 유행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수십 년 전에 사라졌던 스타일까지도 한국에서 지금 유행한다는 이유만으로 뉴욕과 런던에서 다시 유행이 되는 놀라운 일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외국 여성들이 그들의 워너비 스타일로 꼽는 것은 바로 한국식 앞머리입니다. 스페인 매체 무헤로이는 한국식 앞머리는 지금 모두가 가장 선호하는 2023년 헤어컷의 바이럴 트렌드라면서 현재 이것은 가장 트렌디한 스타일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한국은 시각적인 부분과 음악에 이르기까지 모든 면에서 트렌드를 이끌지만 한국이 이끄는 1위 트렌드는 다름 아닌 아름다움이고 이에 따른 최신의 유행이 바로 한국식 앞머리라는 것인데요. 이중 세안과 최고의 안티에이징 크림 등 피부관리가 한국의 강점인 것이 맞지만 이제는 헤어컷에서도 1위를 달리고 있다는 기사는 2023년 한국식 스타일이 지금 최상위권 트렌드를 이끌고 있으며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이 스타일을 계속 따라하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한국식 앞머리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주는 인플루언서들의 영상이 지금 빠르게 번져나가고 있다는 것인데요. 또한 기사는 한국인들의 헤어스타일이 멋져 보이지만 얼굴 형태에 따라 다를 수 있기에 자신과 어울리는 한국식 앞머리가 무엇인지 잘 확인해보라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식당이나 카페에 가면 종종 여성분들이 앞머리에 헤어롤을 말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제는 그런 풍경이 전 세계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모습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싱가포르의 여성 매거진 허월드 역시도 한국 셀럽들의 앞머리 스타일들을 소개하면서 한국식 앞머리를 만들기 위해 참고해야 할 한국 여성 슈퍼스타들로 배수지, 블랙핑크, 배두나 등을 소개했습니다. 사실 한국의 헤어스타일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기 이전부터 제가 미국에서 지내던 20년 전만 하더라도 코리아타운에 있는 한국 미용실을 이용하는 외국인들이 꽤나 많았는데요. 단순히 스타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실력적인 면에서도 한국인 헤어 디자이너들은 외국인 미용사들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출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젠 한국의 스타일까지 유행을 하기 시작하여 우리나라 헤어샵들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행렬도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하니 게임 끝난 것이죠. 그런데 진짜 놀라운 것은 한국식 헤어스타일이 외국인 남성들에게도 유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성의 이미지와 스타일을 좌우하는 데에는 헤어스타일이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요즘 가장 핫하다는 한국 스타일에 외국인 남성들도 관심을 보인다는 것은 놀랍지 않지만 그게 이미 몇십 년 전에 사라졌던 스타일이라는 점에서 놀라움을 주고 있다는데요. 미국의 CNN은 악명 높았던 80년대 헤어스타일이 젊은 남성들 사이에서 부활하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펌 또는 퍼머넌트 웨이브라 불리는 헤어스타일은 19세기 후반에 미국에서 시작되었다가 1970년대와 1980년대에 최고 인기를 얻은 바 있고, 이 스타일은 90년대 초반에 접어들면서 유행에서 사라졌지만 혁신적 신제품의 등장 및 K-팝 스타들 때문에 새롭게 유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패션과 뷰티 트렌드라는 것은 각자 주기가 있지만 오늘날의 이 펌 헤어스타일은 혁신적 제품들 때문에 이전 과거의 펌과는 크게 달라졌다는 기사는 이 스타일은 이제 젊은 세대로부터 각광을 받고 있다는 것인데요. 한동안 펌 헤어스타일은 인기가 계속 떨어져 관련 제품들 역시 사라지는 추세였지만 웰라 프로페셔널과 같은 기업들은 관련 제품을 계속 유지했으며 지금 이 고객들이 다시 늘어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한류 때문이라는 기사인데요. 전 세계적인 한국 문화의 확산 현상으로 인해 젊은 남성들이 펌에 대한 욕구를 가지게 되었고, 한국식 펌은 80년대의 뻣뻣하고 불룩한 미국 펌과 달리 트리트먼트로 눈에 띄지 않을 수 있게 처리가 가능해 자연스럽고 멋진 헤어스타일이 되었으며 BTS의 뷔와 영화 부산행의 공유가 펌 스타일의 대중화에 일조했다는 것입니다. 영국 런던의 헤어스타일리스트인 리디아 울프는 펌을 하러 그녀의 살롱인 잭 앤 더 울프를 찾는 젊은 남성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면서 스타일의 용이성이라는 장점을 가진 펌 스타일을 원하는 고객들이 늘어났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실질적인 이유는 K-팝, K-드라마 스타들의 펌 스타일을 따라하려는 것이며 펌의 부활로 인하여 관련 제품을 제조하던 브랜드들도 다시 호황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남성 펌의 종류가 많은데요. 수많은 한류 스타들이 이런 스타일을 선보이면서 해외에서도 다시 펌 헤어스타일이 최신 헤어스타일이 되었다는 것인데, 과연 우리나라의 미용사들과 같은 솜씨를 가진 미용사들이 외국에도 많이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전 세계 젊은 세대들의 한국식 헤어스타일에 대한 관심은 곧바로 한국 헤어 제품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져 이 분야도 각광받기 시작했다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한류로 시작하여 한국인들의 모든 것들이 유행하여 전 세계 트렌드를 이끄는 이러한 현상이 일시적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우리나라가 계속 유행의 선두주자로 서게 될 것인지도 궁금해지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글로벌 트렌드 예측 회사인 FS의 문화전략가 니코 가비노가 놀라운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글로벌 패션 트렌드 전문 매체 패션 유나이티드와의 인터뷰에서 한국과 한국이 만들어내는 최신 트렌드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그는 이젠 모두가 럭셔리 패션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영향력을 가진 이들을 눈치챘을 것이라면서 이들은 바로 한류 스타들이며 이제 그들은 럭셔리 패션계에서 존재감을 굳혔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한국 문화에 대한 매력은 서구 여론에서도 그 위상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그는 특히나 BTS를 비롯한 K-팝 아티스트들의 팬덤이 가진 위력을 알게 된 패션 브랜드들이 재빨리 그들을 영입하여 글로벌 소비자들을 자신들의 브랜드로 연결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인터넷 덕분에 대중문화가 기존 미디어와는 다른 방식으로 생성되었고 이것이 한류가 장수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믿는다면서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국 미디어는 점차 인터넷 틈새 시장에서부터 시작하여 이제는 글로벌 주류에 도달하였는데 이것은 단순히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대중문화와 미디어의 진화 그 자체를 보여주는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한국이 각광을 받는 것은 대중문화가 더 이상 중앙 집중적이지 않다는 징후이며 초고속으로 변하는 패션 트렌드와는 달리 문화적 트렌드는 더 긴 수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류는 계속해서 진화해 나갈 가능성이 더 높다 평가하였는데요. 이에 대해 기사는 K-팝 스타들이 명품 대기업의 홍보대사로 나서는 추세는 당분간 둔화되지 않을 것이고 한국의 영향력은 패션 사업 전반을 발전시킬 잠재력도 가지고 있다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한류의 진화라는 관점에서 단순히 K-팝 스타들이 홍보대사로 나서는 것을 넘어 한국적 디자인 역시 럭셔리 패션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한국의 미학이 패션만이 아니라 예술 및 디자인 분야에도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기사인데요. 끝으로 기사는 한류는 무시할 수 없는 대상임이 분명하며 한류에 반박할 수 없는 영향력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현재의 이러한 급속한 한류의 성장세가 패션 브랜드들에게는 정의되지 않은 미개척 시장의 여지를 여전히 남겨두고 있다는 것인데요. 니코 가비노는 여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패션 브랜드들이 K-팝 스타들에 대해 그들이 서구권에서 슈퍼스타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관심을 갖기 시작할 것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글로벌 한류 소비자와의 관계를 일찍 시작하는 것이 패션 브랜드들에게는 무엇보다 중요하다. 미래의 소비자들은 글로벌 차트에서 1위를 하는 K-팝과 K-드라마와 함께 성장한 세대들이기 때문이다. 이 말은 정말 놀라운데요. 이제 앞으로 세계 트렌드를 주도하게 될 미래 세대는 한류를 접하고 자란 아이들이라는 것이죠. 현재의 젊은 층에게도 그렇지만 자라나는 전 세계 청소년들에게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한류. 그런 한류의 영향을 받고 자란 이들이 원하는 최신 트렌드를 추종하는 것이 글로벌 패션 브랜드들의 미래 전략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인 것인데요. 저는 미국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자랐고 미국의 위력을 체감하며 살아왔지만 지금은 전 세계의 미래 세대들이 한류의 영향권 아래서 자라나고 있고 앞으로 그런 아이들은 더 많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우리 대중문화가 만들어가는 더욱 놀라운 세상에 살게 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